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대믈리에입니다. 오늘은 고미텐이라고 텐동 덴푸라 집인데요. 저희 동네 맛집이어서 오늘 왔어요. 여기 영업시간은 점심 열두 시부터 열다섯 시까지 두 시 삼십 분이 점심 라스트 오더고요. 저녁은 다섯 시 반부터 아홉 시까지 재료 소진 시 마감이고 휴무는 매주 월요일이에요. 이렇게 곰 캐릭터가 이제 사장님이 약간 곰을 닮으셔서 이렇게 하신 것 같은데 이게 곰 캐릭터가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미역국이 나왔습니다. 여기 이거 미역국이 진짜 맛있어요. 보면 안에 이렇게 해물, 오징어, 갑오징어 같은 거랑 이렇게 조개를 같이 넣어주셔서 바지락도 같이 있거든요. 음, 되게 시원하고 맛있어요. 이제 텐동을 기다려 보겠습니다.
곰이
텐동이 나왔습니다. 엄청 관자를 추가했는데 사장님이 감사하게도 뭐 한치랑 또 오징어, 고구마까지도 서비스를 엄청 많이 넣어주셨어요. 장어도 좀 넣어주시고 오늘 서비스를 엄청 많이 주셨, 주셨어요. 조금 많이 추워서 오늘 왔는데 서비스를 많이 주셔서 더 감사한 것 같아요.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이렇게 텐동이 나오면 이렇게 조금 위에 거를 옆에 덜어서 빼서 먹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다 일단은 옆으로 빼서 옆에 와사비 소스도 같이 찍어서 먹으면 맛있어요. 일단은 덜고 있습니다. 음, 튀김을 진짜 많이 주셨어요. 이렇게까지 덜면 이렇게 계란이 나오거든요. 이게 반숙이에요, 반숙. 그래서 이렇게 딱 터트려 주시면 밑에 게, 간장 베이스로 된 밥이랑 같이 비벼서 먹으면 돼요. 한번 일단 먹어볼게요. 완텐을 했습니다. 완벽하게 다 먹으면 완텐을 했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게 그릇 맨 밑 바닥에 보면 이렇게 멘트가 있어요. 이런 멘트를 보는 게 참, 이 멘트 보는 맛으로 여기 오는 것도 있고요. 진짜 싹싹 긁어서 다 먹었어요.
<laughs> 응, 트름했다 방금. <laughs> 너무 배부르게 잘 먹었어요. 너무 추웠어요. 오늘 한 영하 십오 도, 십팔 도 정도? 진짜 추웠던 날이거든요. 다들 오늘 고생하셨고, 오늘 네, 하루 고생하셨고 따뜻하게 잘 이불 덮고 주무시길 바랍니다. 굿밤.